오빠, 신혼집 이야기는 어머님이랑 잘해봤어? 나 진짜 저번에 말한 그 아파트 이하로는 절대 타협 못해. 지난주에 부동산에서 보여줬던 빌라 같은 거 들이밀 생각이라면 그냥 결혼 몇 년 미루고 돈 더 모아서 하자. 내 친구들도 보고 우리 부모님이나 친척들 다 보는 앞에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시집 가고 싶진 않아.
알겠어. 나도 아파트를 얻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잖아. 우리 부모님이랑 이야기 잘 되어가고 있으니까 보채지 말고 조금 기다려.
진짜지? 나 오빠만 믿고 있는다? 내가 엄청나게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 내 친구들은 강남 아니면 최소 분당 판교 수준은 남자가 해와야 한대. 그런데 나는 엄마랑 멀리 떨어져서 못 살거든. 진짜 다행인 줄 알아.
그래, 알겠어. 근데 저번에 봤던 그 아파트 삼십삼 평이면 육억 정도 하던데 그냥 이십오 평 정도에서 타협하면 어떨까? 그래도 이십오 평은 급매로 나온 건 사억대 초반 매물도 있더라고.
이십오 평에? 그렇게 좁은 데서 어떻게 살아? 내가 오빠한테 집 해오라고 하는 대신에 혼수는 최고급으로 맞춰간다고 했지? 이십오 평짜리 집에 살림살이나 제대로 들어가겠어?
우리도 몇 년 전까지 부모님이랑 세 식구가 이십오 평에서 살았던 적도 있어. 삼십삼 평에 비해 조금 좁긴 해도 우리 두 사람 사는 데는 큰 지장 없을 거야. 어차피 아이도 당분간 안 가질 예정이니까 우리 두 사람 살 동안은 이십오 평에서 살다가 나중에 아이 태어나고 크기 시작하면 그때 돈 더 많이 모아서 삼십삼 평으로 옮기자.
진짜 이렇게 하나씩 양보해주기 시작하면 안 되는데. 알겠어. 이십오 평으로 해. 대신에 저번에 봤던 그 아파트 아니면 절대 안 돼. 알겠지?
그래, 알겠어. 일단 오늘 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다시 이야기해볼게. 저는 이 년 만난 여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서른두 살 남자입니다. 현재 아이티 회사를 다니고 있고 돈은 한 일억 정도 모아놓고 있었어요. 결혼 준비를 하기 전에는 나 정도면 평균 이상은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신혼집으로 아파트를 해오길 원하는 여자친구 앞에서는 너무 초라해지더라고요. 부모님 도움을 안 받고 싶었지만 제 능력으론 쉽지 않았고 결국 적당한 선에서 도움을 받고 대출을 조금 껴서 집을 구입하기로 결정했어요. 부모님한테 잘 이야기해봤는데 삼억 정도는 해주실 수 있대. 사억에 모자란 돈은 대출 좀 받으면 저번에 자기가 말한 곳으로 신혼집 구할 수 있을 거야.
진짜? 정말 다행이다. 나중에 어머님한테 감사하다고 따로 전화 드려야겠네.
그래, 나중에 전화드려. 우리 엄마랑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말고 자기가 엄마랑 친해져서 나 잡아먹으려고 들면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아.
친해지면 좋지 뭐. 그리고 오빠네 집안에는 딸이 없으니까 내가 시집가서 딸 노릇 해주려고 그러는 거야.
엄마가 좋아하시겠네. 애교 많은 딸이 갑자기 생겼으니까.
아무튼 오빠도 그동안 고생 많았어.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부동산 다니면서 우리 집 알아보자. 근데 오빠, 등기 칠 때 집 명의는 어떻게 할 생각이야?
명의? 일단 당분간 내 명의로 할 생각인데? 집에서 부모님도 내 명의로 하라시고.
왜? 왜 당연하게 오빠 명의로 하는데?
들어가는 돈도 내 돈이랑 우리 부모님 돈이고 당연히 처음에는 내 명의로 해놓는 거 아니야? 공동 명의로 하고 싶어서 그래?
그게 아니라 우리 결혼하면 돈 관리 내가 다 알아서 하기로 정했잖아. 앞으로 평생 부부로 같이 살 건데 뭐하러 공동명의 같은 거래? 그냥 내 명의로 하자. 돈 관리도 내가 하는데 재산도 내 명의여야 관리하기가 쉽지.
그게 무슨 소리야? 집을 왜 너 명의로 해?
돈 관리하는 사람 앞으로 해놓는 게 맞다니까. 그래야 나중에 오빠한테 귀찮은 일도 없을 거야.
집 명의가 내 앞으로 되어 있다고 귀찮은 일 생길 것도 없어. 그리고 자기는 결혼하고 나면 당분간 일도 그만둘 거라면서? 그럼 집안에서 나만 소득이 있는 거니까 내 명의로 해놓는 게 편해.
뭐야? 내가 일 그만두는 것 때문에 눈치 주는 거야? 그럼 회사 계속 다니면 내 앞으로 명의해줄 거고?
아니 왜 이렇게 명의에 집착해? 회사 문제는 상관도 없으니까 괜한 소리 하지 마. 집 명의는 몇 년 동안 내 앞으로 해둘 생각이야.
왜 안 준다는 건데? 내가 집 팔고 도망갈 것도 아니고 결혼하면 우리 평생 같이 살 거잖아. 왜 나한테 못 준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가.
집은 내가 해가니까 일단 내 명의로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그럼 오빠 말대로라면 내가 혼수해 가면 나 혼자 쓰는 거야? 내 돈으로 사가는 거니까? 내가 일 그만두고 오빠 돈으로 살림하고 살면 돈이 전부 오빠 돈이니까 차를 사던 뭐라던 전부 오빠 명의로만 하겠네?
그런 말이 아니잖아. 같이 살면서 문제가 안 되는데. 지금 당장은 나랑 내 부모님 돈으로 집을 해가는 거잖아. 부모님한테 명의 문제 어떻게 할 생각인지 한번 물어볼게.
오빠가 해요? 나랑 살 거면 그런 문제를 나랑 이야기해야지. 왜 부모님한테 물어봐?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어떻게 나 혼자 결정해? 아무리 결혼 준비하면서 의견 충돌하고 싸운다지만 내가 집을 안 해오는 것도 아니고 너가 해달라는 대로 다 맞춰줬잖아. 이제 결혼해서 우리 둘만 잘 살면 그만인데 명의 하나 때문에 자기랑 싸우기 싫어.
그럼 나는 오빠랑 싸우고 싶어서 말을 꺼낸 줄 알아? 내 생각은 전혀 존중도 안 해주고 오빠네 돈으로 집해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 두 사람 거가 아니라 오빠 거라고 하니까 기분 나쁘잖아.
그럼 공평하게 자기도 집값에 돈을 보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명의를 다 해줄 테니까 이억 정도는 자기가 해와.
명의 이야기 좀 했다고 이억이나 내놓으라는 건 너무 억지 아니야? 돈 준비까지 이미 다 끝났는데 그걸 왜 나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집에 그만한 돈 없는 거 몰라서 물어.
그래, 자기네 집에 이억 없다는 건 알고 있어. 우리 집이라고 돈이 있어서 삼억씩이나 해주시는 건 아니야. 아들 낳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 부모님이 대출까지 받아서 해주시는 건데 신혼집 명의를 달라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내가 언제 안 고마워했어? 어머님한테도 분명히 감사드린다고 했잖아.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도 아들 장가 보낼 때 그 정도 해주는 건 생각하셨겠지. 이제 우리한테 돈 주셨으니까 우리 돈이잖아. 마마보이도 아니고 그냥 집 명의만 내 앞으로 해놓으면 끝나는 일인데 왜 이런 일로 말싸움을 하는 건지 모르겠어.
뭐? 내가 지금까지 참고 너가 해달라는 거 다 맞춰줬는데 우리는 그냥 여기까지만 하자. 내가 너랑 잘 살 자신이 없어. 아무리 자기 부모님 돈 아니라고 해서 너처럼 날로 먹으면 안 되는 거지.
겨우 그것 때문에 결혼을 못하겠다는 거야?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누가 이런 문제 하나로 파혼한다고 그래.
일단 난 부모님한테 파혼한다고 말씀드릴 테니까. 너도 너네 부모님한테 이야기 잘해.
야, 너 진짜 일억이야?
예비 신부의 끝없는 욕심 때문에 정말 지치더라고요. 아파트 아니면 절대 결혼 못하겠다고 해서 겨우 어렵게 부모님에게 말씀드려서 돈을 만들었더니 이제는 명의까지 전부 달랍니다. 원래 결혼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신부 쪽에 맞춰서 하는 거라지만 이건 도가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해요. 지금까지 잘 참고 있었는데 결국 명의 문제 하나 때문에 폭발해서 결혼이고 뭐고 다 집어던지고 끝내버리게 되었죠. 파혼하자는 이야기를 하고 잠시 후 여자친구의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보게 윤서방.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방금 내 딸이랑 싸우고 나서 결혼 안 하겠다고 했다면서.
네, 아무리 이야기를 해봐도 서로 맞지 않다는 걸 느꼈어요. 더 늦기 전에 여기서 끝내는 것이 서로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내가 얘기 들어보니 별것도 아니던데. 윤서방이 결혼 준비하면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예민하게 군 거 아닌가?
네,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무리 둘이 하는 결혼이라 해도 그렇지. 양가 집안 어른들 상의 한마디 없이 끝내는 것도 예의는 아니라고 생각하네. 그러지 말고 명의 때문에 싸웠다고 하던데. 이럴 때는 양쪽이 서로 양보해서 공동명의로 하게. 싸운 건 다 잊어버리고 다시 잘 시작해봐.
공동명의요?
그래, 명의가 중요해봐야 얼마나 중요하겠어? 둘만 서로 마음 모아서 잘 살면 되는 거지. 내 딸한테도 어느 정도 해주는 게 있어야 걔가 내 집이라 생각하고 살 거 아닌가?
죄송한데요. 제 생각으로는 공동명의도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서로 살아온 방식이 차이가 나서 그런가? 이제 와서 의견을 좁히기엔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윤서방, 부부가 생각이 똑같으면 그게 이상한 거야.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공동명의로 하자는 건데 그게 뭐가 이상한 일이라고 그래?
그럼 어머님이 저희 좀 도와주세요. 공동명의 해줄 테니까 집값의 반만 처가해서 지원해주세요. 그럼 앞으로 저희 두 사람 싸울 일도 없이 잘 살 것 같습니다.
지금 나한테 돈을 달라고?
네, 집값이 사억이 좀 넘으니까 이억만 어머님이 마련해주세요. 그럼 나머지 돈은 전부 제가 부담할 테니까요.
나도 마음 같아서는 두 사람 잘 살라고 해주고 싶지. 그런데 우리 집에 돈이 없는 걸 어쩌겠나?
그럼 더 길게 이야기할 거 없이 여기서 끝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윤서방은 결혼이 장난이야? 어디 어른 앞에서 자꾸 말장난이나 하고 있어.
야단 계속 치실 거라면 돈이나 주시고 야단 치세요. 그럼 저도 아무 말 안 할 테니까요.
이 세상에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아? 부부 사이에 돈보다 중요한 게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억지 쓴다고 말 들어주는 세상도 아니잖아요. 더 하실 말 없으면 이쯤에서 그만하시죠.
너 내가 사람을 잘못 봤어. 나중에 후회하고 무릎 꿇고 용서를 빌더라도 절대 내가 허락 안 할 테니까 알아서 해.
그렇게 저희 두 사람은 완전 파혼하고 끝이 났습니다. 명의는 둘이 같이 살다 보면 언젠간 바꿔줄 수도 있는 문제예요. 하지만 지금은 제 돈과 부모님 돈이 다 들어갔는데 덜컥 여자친구 앞으로 명의를 해줄 수는 없는 일이잖아요. 나중에 아이라도 하나 낳고 나면 모를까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 더 늦기 전에 이쯤에서 헤어지는 것이 잘된 일인 것 같아요. 결혼 준비 시작부터 뭔가 마음에 안 들었는데 명의 문제는 선 넘었습니다. 여자친구가 혼수해온다고 해봐야 가진 돈이라곤 이천만 원밖에 없으면서 그 돈으로 그 조건으로 어디 어떤 남자 만날 수 있는지 두고 봐야겠어요.
여보, 내 양말 어디 있어?
양말? 양말 당신 서랍 안에 있잖아. 맨날 거기에서 양말 꺼내 신으면서 그걸 왜 물어봐?
아니, 그런 양말 말고 내가 저번에 등산 갈 때 신는다고 사놓은 양말 있잖아.
등산용 양말? 사온 당신이 알겠지 나는 모르지. 빨래한 적도 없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진짜. 살림을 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등산 간다고 이야기했잖아. 과장님, 부장님도 다 같이 가는데.
그렇게 중요한 거면 당신이 직접 챙겼어야지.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 나한테 연락해서 아침부터 양말 타령이나 해야겠어? 난 진짜 당신 등산 양말은 본 적도 없다니까?
됐어. 내가 알아서 찾아볼게. 그리고 내가 오늘 등산 간다고 이야기했는데 도시락은 준비 못할 망정 간식 같은 것도 없어? 오이나 초코바나 뭐 그런 거 준비해놓고 그러지 않나? 우리 엄마는 이런 거 다 알아서 챙겨주던데.
누가 보면 엄청 대단한 산 오르는 줄 알겠다. 기껏해야 회사 야유회로 뒷산 가는 거면서. 어차피 정상까지 올라가지도 않고 술이나 먹을 거잖아? 내가 당신 야유회 가는 거 한두 번 봐?
너 진짜 은근히 사람 화나게 하는 재주가 있다? 남편을 그렇게 무시해도 된다고 생각해?
내가 언제 무시했다고 그래. 당신만 사회생활하는 거 아니고 나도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했어. 나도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내가 왜 당신만 챙겨야 하는데.
어휴, 됐다 됐어. 내가 말을 말아야지. 어떻게 한마디를 져줄 생각이 없냐?
양말 다시 한번 잘 찾아봐. 집에 어디 있겠지. 그리고 회사에서 등산 가는데 간식 같은 건 다 나눠주잖아. 정 필요하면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사가면 그만이고. 그걸 나한테까지 얘기하면서 시비 걸어야 직성이 풀리겠어?
됐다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남편은 결혼 전에는 몰랐는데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챙겨줘야 하는 사람이더라고요. 혼자 자취해본 적도 없고 시부모님 댁에서 계속 살았기 때문에 예전에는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 전부 남편을 챙겼다고 들었어요. 학창시절의 준비물부터 다음날 수업에 맞춰 책가방 싸는 것도 남편이 아니라 어머님이 다 해주셨고 그렇게 커서 그런지 아직도 혼자 제대로 하는 게 없습니다. 밖에서는 멀쩡한 회사 다니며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집에만 오면 작은 것 하나조차 스스로 하는 법이 없어요. 신혼 때는 이런 남편이 신기하기도 했고 제가 하나하나 챙겨주곤 했었는데 요즘은 정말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인이 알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전부 저한테 해달라 하고 엄마처럼 안 해준다며 투덜거리는 날이 많아졌어요.
너 진짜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어머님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긴 뭘 잘 지내? 내 아들이 잘 못 지내는데 내가 어떻게 잘 지낼 수가 있겠냐?
왜 또 그러세요, 어머님?
아까 창현이한테 연락 왔는데? 걔 오늘 회사에서 등산 가는데 너가 아무것도 안 챙겨줬다면서?
어머님, 그게 알고 보면 진짜 등산하는 것도 아니에요. 뒷산 삼십 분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술 먹고 노는 거라니까요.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매년 남편 회사 창립 기념일마다 등산 핑계로 술 먹는 거잖아요.
시끄럽다. 뭐가 어찌 됐건 간에 남편 챙기는 것도 아내가 할 일이야. 나는 예전에 우리 창현이 학교 다닐 때 소풍 간다고 하면 전날에 준비물 다 확인해서 챙겨두고 도시락에 간식까지 전부 직접 만들었어.
제가 그렇다고 해서 김밥을 싸줄 수도 없는 일이고 남편은 오늘 노는 날이지만 저는 출근해서 일하고 있거든요.
뭐가 중요한 건지 잘 생각해봐. 너는 어찌됐건 아이 가지면 회사도 그만둘 텐데 남편을 더 챙겨야 할 거 아니냐?
아니요, 저 그만둘 생각 없는데요. 지금 다니는 회사 마음에 들고 그만두면 나중에 이만한 회사 찾기 힘들어요.
맞벌이를 하더라도 낮에 파트타임으로 일하던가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거 아니냐? 나중에 애 키우고 집안일까지 하면서 회사는 어떻게 다니려고 그래?
그건 지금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튼 앞으로는 제가 알아서 잘 챙기겠습니다.
내 아들 데려갔으면 제발 걱정 좀 안 하게 해줘라. 너만 생각하면 답답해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남편을 오랜 시간 겪으며 가만 지켜보니까 단순히 응석을 부리는 수준을 넘어서 심각한 수준의 마마보이였어요. 신혼 초기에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일 년, 이 년 지날수록 무슨 일만 있으면 자기 엄마를 찾아가는 마마보이입니다. 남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뤘으면 본인이 직접 생각하고 결정하던지 그게 아니면 최소한 저와 먼저 상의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남편은 무조건 시어머니가 먼저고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엄마한테 달려가서 일러바칩니다. 저와 말다툼을 하거나 사소한 오해조차 대화로 풀 생각을 하지 않고 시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하는 바람에 전혀 엉뚱한 소리까지 들어야 했어요.
너 오늘 아침에 내 아들 안 깨우고 그냥 나갔다며? 아무리 어제 말다툼해서 서로 기분이 안 좋더라도 아침에 깨우긴 했어야지.
아니, 그이가 어머님한테 그런 말까지 해요?
내가 너희들 결혼할 때부터 내 아들 아침잠 많으니까 꼭 깨우라고 했잖아. 오늘 늦잠 자서 회사에 지각했대. 그러다가 평판 나빠져서 회사 잘리기라도 하면 너가 책임질 거야.
어머님, 이건 저희 부부 사이에 있는 문제인데 제가 남편이랑 대화로 해결해야 할 것 같아요. 어머님한테 이런 말 듣는 건 당황스럽네요.
당황스럽긴 뭐가 당황스러워? 그리고 어제 일도 말이다. 저녁에 치킨 먹고 싶다고 하면 그냥 배달시켜주면 되잖아. 돈이 아까워서 그러냐? 앞으로 내 아들 치킨값은 내가 줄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저녁 밥상 다 준비해놨는데 반찬 투정하면서 치킨 먹고 싶다고 하잖아요. 차라리 밥상 차리기 전에 이야기를 하던가.
밥상에 고기 반찬이 없었겠지. 나가서 힘들게 일하는 애한테 풀떼기만 먹이니까 불만이 쌓이는 거야. 너희들 요즘 자꾸 싸우는 것도 내가 가만 들어보면 너가 똑바로 안 해서 그래.
제가 뭘 또 안 한다고 그러세요? 그이 퇴근하고 집에 오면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잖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키우셨고 지금도 청소기 하나 돌릴 줄 몰라요.
그런 건 너가 좀 해주면 되잖아. 부부끼리 서로 양보하며 사는 거지.
양보는 저만 하나요? 아무튼 저 어머님한테 이런 이야기까지 듣고 싶지 않아요. 앞으로 한 번만 더 부부 사이에 끼어드실 생각이라면 그냥 이혼할 테니까 남편 다시 데려가세요.
이혼? 너 말 진짜 이상하게 하는 재주가 있다. 내가 언제 너희들 이혼하라고 그랬어?
아무튼 저는 더 이상 못 참아요. 알아서 하세요.
요즘은 진짜 며느리 무서워서 무슨 말을 못하고 살겠네.
부부끼리 나눈 사소한 대화와 다툼까지 전부 시어머니 귀에 들어가고 그걸 이런 식으로 잔소리를 듣게 되니까 정말 짜증나더라고요. 내가 남편이랑 둘이 사는 건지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셋이 사는 건지 헷갈릴 지경이었습니다. 어머님에게 이혼할 수도 있다고 말을 해놓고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았을 때 남편이 잔뜩 화가 나서 따지듯 연락이 왔습니다.
너 우리 엄마한테 뭐라고 그랬어? 이혼.
아, 이번에는 당신이야? 아주 모자가 쌍으로 난리네.
당장 우리 엄마한테 사과 안 해? 엄마가 걱정되니까 잔소리 좀 할 수도 있지. 그러게 너가 잘했으면 이런 소리 들을 일도 없잖아.
더는 못 참겠다. 너 오늘부터 너희 엄마한테 가라.
뭐, 그게 뭔 소리야?
다 알아들었으면서 왜 못 알아들은 척해? 오늘 짐 싸서 너네 집으로 가라고. 나 그냥 혼자 살게.
너 진짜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그래, 내가 지금까지 왜 참고 살았는지 모르겠다. 사람 만들어 보려 했는데 이젠 포기하련다. 내 집에서 당장 짐 빼고 앞으로 너희 엄마랑 살아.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리고 내가 왜 짐을 빼고 나가야 하는데?
기억 안 나? 여긴 내 집이잖아. 내가 살던 집에 너가 들어와서 살기 시작했잖아. 이것도 생각해보니 억울하네. 남들은 결혼할 때 남자가 집을 다 해온다는데 너네 엄마는 그럴 능력도 없어서 내 집에서 신혼집 차리게 해놓고 나한테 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아?
야, 너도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서로 감정이 너무 극단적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집에서 얼굴 보며 차분하게 이야기하자.
아니, 나는 너 얼굴 보기도 싫고 너랑 더 이상 할 이야기도 없어. 내가 오늘은 친구 집에서 잘 테니까 너 짐 싹 빼서 나가. 내일까지 짐 안 빼면 전부 내다 버릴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이러지 마. 우리 대화로 풀자.
아침 일찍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데 시모와 남편에게 쌍으로 헛소리를 듣다 보니 제 인내심도 바닥이 나버렸어요. 지금 신혼집으로 쓰고 있는 곳이 제가 결혼 전부터 혼자 살고 있던 방 하나 거실 하나 있는 작은 빌라였는데 가만 생각해보니 멀쩡한 신혼집도 얻어주지 못했으면서 뭐가 잘났다고 할 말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날로 남편을 집에서 쫓아냈고 딱 일주일 뒤에 이혼했습니다. 남편은 뒤늦게 잘못했다고 빌었지만 어머님은 끝까지 눈치 없이 자기 아들 잘났다고 하시더군요. 답도 없는 사람들이고 제가 다른 건 다 참아도 이젠 마마보이는 못 참겠어요. 그냥 그 두 사람은 평생 같이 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빠 뭐해? 오늘 퇴근하고 우리 집에 들렀다 갈래?
오늘? 나야 별다른 약속도 없고 괜찮긴 한데. 왜? 아버님 어머님이 나한테 하실 말씀이라도 있으시대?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엄마가 갈비찜 해놨는데 오빠 불러서 같이 저녁 먹자고 하시더라. 저번에 갈비찜 했을 때 엄청 잘 먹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았대.
어머님 갈비찜 진짜 맛있더라. 불러주시면 나야 감사하지. 그럼 저번처럼 아버님이랑 한잔해야겠네. 술은 내가 맛있는 걸로 골라서 사간다고 전해드려.
그래, 우리 아빠 좋아하시겠네. 그래도 내일 출근하는데 술은 조금만 마셔. 우리가 아직 결혼한 것도 아닌데 부모님이 너무 자주 불러대니까 부담스럽지?
나야 감사한 마음뿐이지. 딸이 남자친구 만난다고 하면 무조건 싫어하고 경계하시는 분들도 많다잖아. 내가 타지에서 혼자 외롭게 직장 생활하는데 너 같은 여자친구 만난 것도 행운이고 아버님 어머님 같은 좋은 분들 만나서 종종 집밥도 얻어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알면 나한테 잘해라. 내가 우리 엄마 아빠한테 오빠 좋은 사람이라고 칭찬했으니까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거야.
알지? 내가 우리 자기한테 훨씬 더 잘해야지. 아, 근데 자기야, 언제 한번 주말에 시간 낼 수 있어?
주말에? 왜? 어디 데이트하러 가게?
아니, 우리 엄마가 자기 한번 데리고 내려오래. 항상 자기 부모님이 나를 잘 챙겨주시니까 우리 엄마도 밥 한번 해주고 싶으신가 봐.
진짜? 약간 부담스럽긴 한데.
어차피 우리 내년에 결혼할 예정인데 이제 슬슬 부모님 찾아뵙고 얼굴도 보여드려야 하지 않겠어?
하긴 그렇긴 하네. 알겠어. 조만간 주말에 시간 비울 테니까 어머님 댁 한번 내려갔다 오자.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건데 빈손으로 갈 수는 없고 어머님은 뭐 좋아하셔?
너가 내려온다고 하면 맨손으로 와도 좋아하실 거야. 정 애매하면 과일이나 좀 사서 들고 가자. 우리 엄마 과일 좋아하셔.
그래, 알겠어. 과일 선물 바구니 하나 맞춰서 들고 가야겠네.
언제 갈지 날짜 정해지면 알려줘. 엄마한테 준비해 놓으라고 할게.
알았어. 그리고 이따 퇴근하면 바로 우리 집으로 와.
그럼 당연하지. 어머님 갈비찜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더라.
많이 준비하라고 할게.
남자친구와 저는 같은 직장을 다니다 알게 되어 이 년 반 정도 연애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연애를 시작하고 이 년 가까이 지났을 때 저희 부모님에게 남자친구와의 교제 사실을 알려드렸고 부모님은 일단 집으로 데려오라 하시더군요. 혹시라도 잔소리를 할까봐 걱정했는데 의외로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맛있는 음식도 잔뜩 차려 대접해 주셨죠. 잘 먹는 남자친구를 부모님도 좋아하셨고 다행히 서로 코드가 맞아서 지금까지도 한 달에 한 번 이상은 집으로 초대해서 같이 밥을 먹고 남자친구를 위해 반찬까지 싸주실 정도입니다. 그렇게 저희가 남자친구에게 대접을 잘하고 잘 먹였더니 이번에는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저한테 밥을 해주고 싶다 하셔서 일부러 시간 비워 내려갔어요. 맛있는 반찬도 많고 한상 떡 벌어지게 차려놓으셨는데 이상하게도 다른 식구들 중에 제 밥그릇만 푸담한 것처럼 절반도 안 되는 양이 들어있었습니다. 적게 먹을까봐 배려해서 그러신 줄 알고 한 그릇 맛있게 먹고 밥 더 달라고 말씀드렸더니 여자가 뭘 그렇게 많이 먹냐며 핀잔을 주셨어요. 저도 무안해서 더 먹겠다고 하지도 못했고 식사가 끝나자마자 도망치듯 빠져나왔습니다.
집에 올라갔니? 나 호구 엄마야.
아, 네. 저는 방금 집에 잘 도착했어요.
너 혹시 아까 내가 한 말 때문에 기분 나빴니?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너 어른이 한마디 뭐라 했다고 해서 바로 그렇게 표정 싹 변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내가 너 밥 많이 먹고 살찔까봐 걱정해서 하는 말이었지. 너는 키도 큰데 거기에다 살까지 찌면 꼴배기 싫잖아.
네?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은 여자가 자기 관리 열심히 해야 하는 시대잖냐. 너 벌써부터 그렇게 먹고 싶은 대로 다 먹고 나이 먹어서 살 디룩디룩 찌면 내 아들이 너를 거들떠보기나 할 것 같니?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너랑 내 아들이랑 결혼하면 내가 너한테 한참 어른인데 어디서 그렇게 표정 관리 못하고 인상을 쓰고 있어?
아니요, 제가 뭘 어쨌다고.
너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려면 그 욱하는 성질부터 좀 고쳐.
어머님, 제 말도 좀 들어보세요. 저 어머님 댁에서 화낸 적 없고 초면인 저한테 무례하신 건 어머님 쪽이세요. 그리고 제 키가 좀 커서 그렇지 살이 찐 것도 아닌데 언제 봤다고 계속 살찐다는 소리를 하고 그러세요?
내가 언제 살쪘대? 살찔까봐 걱정되니까 해주는 소리 아니냐. 여자애가 식탐이 있어 보이니까 적당히 먹으라고 조언해주는 거지.
제 몸은 제가 알아서 하니까 그런 소리 들어야 할 이유 하나도 없어요. 이 부분은 저한테 사과를 하시던지 아니면 앞으로 어머님 뵐 일은 없을 것 같네요.
뭐? 내가 너한테 사과를 왜 해? 너가 나한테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도 모자란데.
그럼 저도 더 이상 할 말 없어요. 오늘 밥 잘 먹었습니다.
제가 어디 가서 눈칫밥이나 먹고 다니고 할 말 못하는 성격이 아니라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참지 않고 다 이야기했어요. 남자친구와 내년에 결혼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지만 저런 사람과 가족으로 엮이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었습니다. 아줌마와 한번 말싸움을 하고 잠시 후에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오길래 대신 사과하고 저한테 어떠한 해명이라도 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상황 파악 못하는 건 그쪽 집안 내력인 것 같았습니다.
자기야, 우리 엄마랑 말다툼했다면서? 어떻게 된 거야? 엄마가 화 많이 나셨던데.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그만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 내가 오빠한테 딱히 다른 감정이 있는 건 아니지만 오늘 처음 만난 어머님이랑 이 정도로 안 맞으면 우리 결혼은 물 건너갔다고 봐야지.
뭐? 그런 말이 어디 있어? 우리가 그동안 만났던 시간이 있는데. 그냥 지금이라도 엄마한테 사과하고 용서해달라고 하자. 아까 엄마가 하는 얘기 들으니까 너가 진심으로 용서를 빌면 한 번은 봐주고 넘어갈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
나보고 먼저 사과하라고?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어머님이 나한테 사과를 하셔도 내가 받아줄까 말까야. 아까 나한테 한 이야기 못 들었어?
에이, 어른들은 건강 걱정되니까 그런 소리 하실 수도 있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어른 보고 먼저 사과를 하라고 하냐? 너가 먼저 사과하면 우리 엄마도 말 실수하신 부분이 있으니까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하실 거야.
아니, 난 좋게 넘어갈 생각 전혀 없는데? 애초에 결혼할 생각도 싹 사라졌는데 더 이상 만나는 의미도 없잖아. 여기서 끝내고 조용히 헤어지자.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배려야.
헤어지긴 우리가 왜 헤어져? 엄마가 잔소리 한 번 한 거 가지고 너무한 거 아니야?
어머님이 나한테 싫은 소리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오빠 태도가 가장 문제야. 나보고 먼저 사과하라고? 너 같은 놈이랑 결혼하면 평생 어머님 눈치 보면서 굽신굽신 사과나 하고 살아야 할 팔자겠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는 게 맞는 거지.
아니, 어른한테 먼저 사과하는 게 맞는 거지. 무슨 이런 일로 자존심 싸움을 하고 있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여기서 헤어지자고. 왜 이렇게 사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 시간 이후로 진짜 끝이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 회사에서 마주쳐도 아는 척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자기야, 내 말 좀 들어봐.
한때는 결혼까지 생각했었는데 하루아침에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초면부터 개념 없이 막말을 쏟아내는 그 집 아주머니도 문제지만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확인해 볼 생각도 없이 다짜고짜 저보고 사과부터 하라는 남자친구 태도가 더 문제였네요. 저는 제가 잘못하지 않은 일에 먼저 사과하는 성격도 아니고 어른이라고 해서 무조건 져주는 성미도 아닙니다. 지난 시간이 아깝긴 하지만 결혼하기 전에 미리 알게 되어 차라리 다행이라 생각해요. 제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의 몸무게는 항상 오십 킬로그램 초반을 유지하고 있을 만큼 어디 가서 살쪘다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대체 왜 초면에 그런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생각해보니 남자친구도 키가 백칠십 대 초반이고 그 집안 식구들이 전부 작은 편이던데 그래서 키 큰 제가 못마땅해서 그러셨을 수도 있겠다 싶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